안녕하세요. 엄마손집밥입니다. 오늘은 쪽파김치를 담궈 볼게요. 깨끗하게 손질한 쪽파가 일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끝부분은 잘 잘라주세요. 그래야 간이 쏙 뱄니다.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풀은 쓰지 않고요. 쉽고 간단하게 해 볼게요. 양파 큰 거 한 개 준비해 주시고요. 생강청 두 스푼 넣습니다. 찬밥 백 그램이요. 물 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매실액 백 밀리리터 넣습니다. 설탕 한 스푼 넣어주세요. 고춧가루 종이컵 한 컵입니다. 멸치액젓 이백 밀리리터입니다. 참치액 백 밀리리터입니다. 집에 믹서기가 있는 분들은 이렇게 갈아주시면 편합니다. 쪽파를 버무릴 때 너무 세게 문지르면 풋내가 날 수 있어요. 살살 털어가면서 섞어야 아삭한 식감이 살아나요. 애기 다루듯 해주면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실패 없이 맛있는 쪽파김치 완성입니다. 집에서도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쪽파김치는 하루 정도 실온에서 익힌 뒤에 냉장 보관하시면 새콤하고 맛이 깊어집니다. 맛있게 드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